유연성 높으신 분?
아, 유연? 아, 유연 음식이.
유연성 높은 사람이 없어.
적에게 보내시오.
아, 씨발, 나야.
나 때리지 마. 나 우리 저거 누가 먹자. 아, 저거 저 아쿠아 먹자. 첫 번째 거.
저, 이렇게 가서?
아, 예. 필요해서 먹을 수 있어.
일단 방금은
아, 그러네.
이거 어떻게 없어요? 나도 깨, 깨장 것 같은데.
뭐, 뭔데?
뭐, 어, 어디 있는, 이거? 망치?
어, 어, 망치. 어, 어. 망치 먹자, 이기야. 빨리빨리 가자, 이기야. 간다.
창 누가 먹었죠?
창은 여기서 안 나와요. 아, 창 먹었어요? 아, 여기서 뒤에?
아, 나 또야, 이거. 아, 진짜.
어, 일단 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일단 치고 있어.
좀,
바로 지원할까 말까.
망치 쓸 때 알려줘요.
예, 예. 이게 좋으니까 하드코어하게 가자. 긴장감 있게.
어, 이거 안 써지네? 아, 어.
투디에서
지금 안 써, 안 써. 하나씩 먹으세요. 다 몰아야지. 와, 우호, 미쳤다.
아,
아, 원래 안 빨아도 돼, 안 빨아도 돼.
아니, 일 등 하고 싶단 말이에요. 판도님이 물약 계속 빨잖아요.
미안해.
그냥 물약.
이 나랑 지금 경쟁 하겠다는 거예요.
해.
<laughs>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된다는 거 너무, 너무 무지 발언입니다.
아니 나는 생각으로 줄 생각이 없는데?
어, 씨발.
존나 세지.
왜 이렇게 세지, 이거?
아, 이제 안 돼. 너무 기만질은 안 돼. 세 번으로 두 번 이게 내가 센 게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내가 센 게 아니라
그래? 그래 안 좋다. 해자? 뭐지? 아 뭐야 이거?
나 죽었는데?
또 안 잡아줘.
아, 그거 알아요? 너무 배고프면 안 먹어.
아, 밥 먹어요. 왜 안, 밥 먹, 밥부터 먹어야지.
아니, 얼마나 말랐는데 그런 소리를 하네.
마르진 않았.
배가 배가 아플 정도로 굶는 사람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
<laughs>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와서 좀 잡아요 그냥.
어디 잡아요?
아니 요즘 세상에 뭐 진짜 얼마나 돈이 없으면은 내가 그런 말을 안 하겠지만 진짜
아니, 돈이 없, 없는 건 아니고.
안 사먹는 거잖아요.
어,
귀찮아, 귀찮은 거지.
그런 사람이 어딨어. 시켜 먹으면 되는데 진짜.
나도 저, 나도 저래요.
어,
저는 좀 약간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안 먹게 돼, 안 먹더라고요.
아니 그 스트레스 받으면 안 먹어. 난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가지고 안 먹어야 될 상황까지 와서
아,
그럴 수 있어. 어, 이 새끼 이거 없어지는 거 패치했나 보네. 씨발 저번에는 저기서 하면 안, 안 되던데. 너 확대자 그거 먹었네 탈 거? 어, 그거. 아 그래?
이거 안 먹었다.
아, 멀리는 안 좋아.
어, 나 못 끊어, 이거. 오케이.
그 차단 안 하는데 뭐 하세요?
아,
좀 많이 했어요.
뭐 하겠어, 뭐 이런 마인드에. 얘네도 잡아야 되나?
안 잡아도 상관없어.
도배해야 돼 이거?
도비 도비.
저기 하죠 뭐.
여기 거를 학대자가 먹어야 되나?
이거 왜, 왜 딜 들어가 씨발.
내가 먹,
아니야, 아니야. 아무거나 먹어.
내가 먹을게. 아, 학대자 먹었어? 먹었으면 저 창도 먹어.
내가?
밑에 창, 어, 학대자, 학대자.
아, 아까 학대자가 먹지 않았어? 창이랑 망치 먹은 거 아니야, 지금? 아, 그래?
난 지금 나 망치 나
망치 누가 먹었어?
여기.
도적 않고.
그럼 앙코님 저거 먹어.
창?
어, 어.
창 지금 창으로 바뀌었어.
덤벼라 강영수.
이거 언제 써 근데 우리 이거?
내가 알려줄게.
뭐지 이거 딜?
이렇게 이거 빨리.
이게 쉴드만 깨면은 보호막 깨져요. 아, 쉴드만 깨, 깨면은 저기 죽어.
나이스. 아,
반익인가요? 딜?
성술사를 통해서. 아, 나 씨발, 이거 텔라 못 쓰네. 나 수험좀 다 쓸 수 있을까, 이거?
왜요? 그냥 대충 가요.
아이, 도관이 아예 없어.
대가를 치르게 해.
아예 없다고?
어,
오케이. 산, 산하자. 어,
빨리 꺼내줘.
알았어, 알았어.
저거 먹어요. 딱 냄새에서 쓸 거예요, 삼매는.
형? 어, 삼, 삼렙 막렙. 어, 저 새끼.
소원 두 번 해야 돼. 총. 한 번 더 해야 돼.
왜?
이게 한 번 입구로 갔다가 다시 소환해. 한 번은 소환을 하면 입구로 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했을 땐 일로 올 거야, 아마.
어...
됐나? 오케이. 다 놀아도 되지. 조심해.
어디? 들어가라. 나 좋은 나
자, 자.
어, 어, 씨, 어, 폭발, 폭발, 폭발. 어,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하나도 못 깼어.
오우, 오, 씨발, 대가리 조심해. 와, 씨, 그래서 존나 강화해서 한번 쓰면서 좆되네. 퍼센티지는 맞는 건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요거, 요거 앞에 잡아.
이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짱, 탱커, 그, 탱, 탱커 명 썼나? 아,
나 안 썼어요. 못 먹어, 지금. 줄여버려.
내가 먹을게.
바로, 바로 되려나? 안 되겠다. 어, 바로 돼.
바로 돼, 바로 돼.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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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대상이 없습니다.
뭐 애들 났는데?
어, 뭐야, 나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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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문에 갇혔어.
일단, 일단 잡아, 잡아.
네가 감히 나의 비상을 막아.
영혼 잡으면.
저 받은 대로 갚아주마.
오,
오, 좆됐어, 좆됐어.
어, 어, 뭐, 열려리 잡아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먹어, 다 먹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가는
충분해, 충분해.
걸고,
어, 씨발. 나 죽어.
아, 씨발, 이게 왜 맞아?
괜찮아, 괜찮아. 죽었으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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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먹었다.
좋았어, 좋았어.
괜히 좋은. 여기서, 아, 바로 또
자,
감당 못해. 건드리지도 마라.
간다, 이제 슬슬.
블러드.
나야.
네.
이거 령 두 개 먹어도 안 사라지죠? 이거.
사라져요.
에?
이거 너무 사라질 거예요.
아, 써야 돼, 여기서?
어차피 상황 봐서 서울하긴 한데
아, 쓰자. 어, 왜냐면 어차피 위에 가서 수월했던 거라서.
내일 놀면 다른 사람이
아, 그치. 그치.
아, 아직 두 개 갖고 있어. 망치 안 하고.
위에 갔을 거야. 나 빠르게 하고 있다, 지금.
때마침 잘하셨다.
뭐 하는 거야 이거?
헌데 전투는 계속되는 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일하고 있는 거 맞아? 둘?
어,
전까지 쉬지 않겠다.
이거 스택 싸울 거야. 투기장 할 때 봐.
아! 아!
<laughs> 아,
사도들이 그대를
싸울 거야.
부탁드립니다, 아코님.
죽음의 요새로 인도할 동안 여기서 병력을 이끌겠다.
아코님 그냥 시계 한 번씩 그냥.
이 참극을 함께
됐다.
이번 주에
끝내도록 하자.
됐다.
들어올 거야, 큰 그림.
좆됐다.
진짜 좆됐다. 이거 영상 영상 촬영 오지게 될 텐데.
한 번에 가자. 이거, 이거 왼쪽 거 한 번에 가자.
잠깐만. 아우 씨, 나 더시. 아우 잘못 걸려가지고.
괜찮아.
난데.
이거 저 각오에 우측부터 하던가 아니면 아 이거 오겠다.
아니, 왼, 왼쪽.
내가 불러줄게 불러줄게.
어, 왼쪽 거, 왼쪽 거 다 간다?
아우 씨, 이거
할 수 있어. 네. 딱 존나 치고 있어.
괜찮을.
미불달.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누구야, 이거? 한돈이, 응, 뭐 날라간 것 같은데? 어, 응.
나 보면 바닥 바닥. 아?
잡아.
아! 하! 씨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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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존나 그거네. 스탯 존나 쌓여가지고.
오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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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죽여. 오루 맞춰 오루. 오케이.
조심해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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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이게 씨발 수리한 바닥이 하늘색이어가지고 모르겠다.
조심해. 조심.
아 이게 변신이 다 좋은 게 말이 존나 많아져. 캐릭.
이게 무슨 말이야?
요거 형상 변화.
아,
근데 진짜 악사다가 생양 들어오면은 악사 씨발 이게 존나 약하네 생각해.
아 그치. 씨발 존나 지금 아까 세계에서
근데, 근데 뿌군도 그래. 뿌군도 똑같아. 뿌군이랑 악사는 비슷한 것 같아 내가 봐도. 그 생양이 워낙 세가지고 이거 씨발.
존나
이거 계속 안 쓰는 거야?
또 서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어.
야 사기 새끼야. 조스 먼저 죽인 거야 분리조스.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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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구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나 스택 쌓일까봐 말을 못하겠어.
<laughs>
아, 방금 거 원래 분리해서 맞추는 건데 그거 어떻게
아 나 순간 그래서 아쉬운 모습 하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나중에 앙코님이 똑같이 말할 것 같아 나.
큰일 나요.
<laughs>
투기장하다 극대노 하신다고요.
생각 못하면 아쉬움.
미련퉁이들 같으니 피가리 네가 가서 찢어 발겨줘라. 웬만하면 사지는 건드리지 말고.
비상절단 날립니다. 비상절단. 학대자님 맞았어요.
스탯 쌓이고
비상절단. 무엇도 맞았어요. 뭐, 이러는데. 절단.
<laughs> 이제 맞을 수 있을 거야.
뭐 힐러가 바로 이제 믹살 삐뚤어지거든요. 어머 어머 이러면서 바로 학대자님 피하세요 이러면서.
<laughs> 어이, 뭐예요?
얘네는 자동 점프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공격거리.
아니, 가만히 있으면 어.
바로 없어. 이 앙코님이랑 학대자님이랑 저랑 있죠?
예?
창, 창, 창.
아, 창, 어. 나 창망치 이렇게 다 있는데.
학대자님, 학대자님. 이거 학대자님 여기서 쓰는 게 나을 텐데. 왜냐면 우리, 우리는 위에서 눈속 고발, 아니 눈속 섞어놓고 때리면 돼가지고.
녀석을 처음부터 다시 만들게 생겼잖아.
오케이. 그럼 확대자 써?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직접 나서는
그래, 그럼 누가 쓸래?
앙코님이 세.
아, 아코님.
어, 어디가 의사 내려오면?
어, 의사 내려오면 쓰면 돼.
창 던지란 얘기지?
네.
뭐,
없어요.
아, 섞어.
<laughs> 어, 뭐야, 얘, 뭐야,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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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와, 제발!
아니야, 맞았어.
제발. 와, 나 순간.
뭐야, 개고, 왜 이렇게
걸려. 쓰면 되지.
아, 창, 창 던져. 이렇게 눌렀어, 해볼게.
오케이, nice, nice, nice. 씨발, 다행이다. 도발했어. 진짜 했어, 진짜. 나이스 파티, 나이스 파티. 나이스.
단상으로 가야 돼요, 여기.
반상, 반상. 반상.
단상으로, 단상으로, 사제, 사제, 사제 언니.
어니야, 어디가? 그렇지. 이, 제발. 제발 맞췄나? 오케이.
쫄 줄여주시고.
못 맞추겠다.
처음에서 버려요.
없어.
회피?
없어. 해피 아까 써가지고.
아, 야, 이제 단상 아니야?
상가야 돼, 상가야. 방 일자예요.
오케이. 조심해.
에이, 이 정도는 뭐.
아, 역시.
에이, 너무.
나이스. 나이스. 아, 자, 자, 아무 데나 해, 아무 데나 해.
어우, 씨발, 안 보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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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어, 잡았어.
나 망치 언제 써?
<clears throat> 이따 여기서 쓰면 돼, 이제. 그 보호막 생기면 깨면 돼. 간다.
알려, 알려줘요, 던지라고.
네.
또 바로 던져요.
얼마
지금 던져. 싹 다.
던지죠?
야, 뭐야, 우리 왜 그거 안 나오냐?
뭐? 나 좋아, 이거 죽였어.
아니, 아니, 그거요.
아이, 아이 죽였다고 이미 다.
아, 죽었어요? 어.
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
빼주고.
지긋지긋하군.
오.
어, 이거, 이.
조심해. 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
왔다, 왔다. 소기다.
지긋지긋하군. 조심해. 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
네?
수 있는 자는 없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뺏긴다.
오케이. 반지? 안 나오죠? 씨발.
신랑의 승리를
난, 어, 난 못 먹어요. 아, 씨발, 반지 안 나오나? 좆됐네. 에이씨, 안 나왔죠?
뭐야, 탱 벌써 다 나왔어? 어.
아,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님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는
아,
어,
저처럼
저 이제 밥 먹, 십오 분 밥 먹고 나갈, 나갈 준비해야 돼.
어디 나가요?
또 올라가?
밥 먹으러 가, 밥 먹, 밥 먹.
아, 나도 여자랑 밥 먹고 싶다.
여자 아니에요.
여자는 누구예요?
여자 아닌데 밥을 왜 나, 뭐, 나가서 먹.
여자. 에? 아, 그냥 먹는 거죠.
어, 이거 약간 숨기는 게 생각하고.
아니에요.
아, 볼 사람 가네, 이거. 아, 나랑 가잖아.
에?
아,
아, 아,
혼자 가네, 아.
아, 아니에요. 지금 사람 갈 그거 없어요, 지금. 저 밥 먹으러 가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요.
예, 예.
아, 경매장 열었을 때 살 거.
어, 제가 제가 열어드릴게요.
소재 다시 해줘요. 그렇지.
정류장에 있나요, 근데?
원래 빨간 물량.